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사 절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우리 며칠에 걸쳐서 그 솔로몬 잠언의 모음집 이후에 서른 개의 잠언, 그 지혜로운 자의 말씀을 살펴보았는데, 오늘 본문은 거기에 이어서 추가 잠언으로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라고 하면서 다섯 개 정도의 잠언이 또 나옵니다. 그 보기에 따라서요, 이것이 다섯 개도 될 수 있지만 네 개라고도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여섯 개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만, 오늘 이 내용은 주로 이제 그 앞에 지금까지 내용과도 반복이 될 수도 있지만 조금 다른 형식으로 또 비슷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그런 잠언의 모음집입니다. 같이 읽어봤지만 사회 정의에 대한 이야기, 그 다음에는 일터, 일터에서의 이야기, 그것과 연관된 말과 된 이야기, 이렇게 세 가지 주제로 오늘 말씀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차례대로, 차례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자, 처음에 이제 도입부죠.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자, 그러고 시작합니다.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예. 그러면서 공정한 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낯을 보아준다. 예. 편을 들어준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이야기가 앞에 십팔 장 오 절에도 나왔었는데, 십팔 장 오 절에서 보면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잠깐 십팔 장 오 절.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그렇죠. 아, 공정한 재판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 장소에서 오히려 거기에서 아, 악한 자를 의롭다고 하고 의로운 자, 자를 악하다고 하면은 아, 정말 그것이 얼마나 참, 아, 그 사회가 병들어 있는 것이겠습니까? 아, 그것은 옳지 못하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예, 그 앞에 옳지 못한 이유를 이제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 결국은 재판할 때 아, 잘못된 공정하지 못한 재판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아, 백성에게 저주를 받고 국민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반대로 아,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예, 악, 악한 자를 악하다고 제대로 재판을 하게 되면은 기쁨을 얻을 것이고 자신에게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기뻐한다. 그렇죠. 예, 너무나 악한 자인데 아, 그 재판장에서도 그것을 악을 악이라고 규정하지 않는 것은 정말 너무나 그런 큰 아, 부담이고 아픔이고 또 아, 엄청난 그런 아, 정말 그, 그 근심 걱정거리인데 그것을 제대로 재판하게 되면은 기쁨을 아, 주는 것이죠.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결국 저주와 복의 이야기를 하지요. 사실 저주와 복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내리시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백성들이 그렇게 아, 그 재판하는 사람에게 복과 저주를 퍼붓는다 이런 얘기가 아니라 아, 그것은 하나님께서도 미워하시는 것이죠. 예, 우리가 앞에 아, 내용이 나왔지만 결국은 여호와께서도 미워하시는 것이다. 아, 그, 아, 이렇게 그 악인을 아, 의롭다고 하는 것 하나님께서도 미워하시는 것이죠. 우리가 십칠 장 십오 절에 보시면은 악인을 의롭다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결국은 아, 백성이 미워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입니다. 재판장이나 왕들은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 하나님의 그 공의와 정의를 실현해야 되는 그런 사람들인데 결국은 그들의 직무를 감당하지 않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미워하시, 미워하시죠. 그래서 어, 결국은 이 백성들이 그런 정의를 굽게 하는 자들 때문에 하나님께 신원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결국 하나님께서 전면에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저주를 또는 제대로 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리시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이제 해서 이 법정에 대한 이야기죠. 법정에서의 그 재판, 공정한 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 이십육 절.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그래서 이 이십육 절이 앞에 법정과 연결되어져서도 설명을 할 수가 있겠고 아니면은 독립적인 것으로 얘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적당한 말은 항상 우리의 삶 속에서도 중요한 거니까요. 그러나 이제 말의 중요성이 가장 그, 아, 첨예하게 이제 그, 아, 이렇게, 아, 그 초점이 맞춰지는 것이 법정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연결도 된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우리 적당한 말, 우리는 적당하다는 말 참 좋은 말인데 우리가 적당하다, 어, 적당히 넣어 그런 거, 그게 그리고 얼마나 많이 늘어난 말인가 이제 헷갈리는 말이지만 여기서 적당하다는 말은 아, 정직한 말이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 가지 말로 할 수 있습니다. 영어로 honest하다, 아, 또는 공정하다, 아니면 진실되다, 의롭다, 정직하다, 아, 그런 뜻의 말입니다. 적당한 말. 그래서 우리가 아, 앞에 팔 장, 아, 팔 장에 이제 그, 아, 지혜의 부인이 부를 때 거기 나오는 그 말을 우리가 조금 표현해 보면은 알 수가 있는데 이 적당한 말이 어떤 말인가? 육 절부터 팔 장 육 절부터 구 절까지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거기 읽어보시면 그 지혜 부인이 정말 적당한 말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너희는 들을지어다. 내가 가장 선한 것을 말하리라. 내 입술을 열어 정직을 내리라. 내 입은 진리를 말하며 내 입술은 악을 미워하느니라.
네 입의 말은 다 의로운즉 그 가운데 굽은 것과 패역한 것이 없나니 이는 다 총명 있는 자가 밝히 아는 바요 지식 얻은 자가 정직하게 여기는 바니라. 이렇게 해서 거기 보면 적당한 말에 여러 가지 표현이 공정하고 진실되고 의롭고 정직하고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거기에 반대로 이 정직한 적당한 말의 반대는 악한 말이죠. 패역한 말이고 속이는 말이고 아, 사악한 말, 굽은 말이다. 아, 그, 그런 말이죠. 그것의 반대말이 이제 아, 적당한 말이죠. 그래서 적당한 말로 대답하는 것은 입맞춤과 같다. 그래서 이제 어떤 물어본 사람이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대답하는 거 아닙니까? 이 물어보는 사람이 거기서 진리를 어, 정말 알기를 위해서 물어본 건데 거기에 대해서 동문서답을 하게 되면은 아, 정말 그것은 짝이 맞지 않지 않습니까? 그런데 정말 궁금한 것에 대해서 정말 정직하게 직언을 하는 그 말이 얼마나 달겠습니까? 그죠? 얼마나 반갑겠습니까? 얼마나 짝이 탁탁 맞아서 너무 기쁘겠습니까? 그래서 그것을 입맞춤으로 표현을 하죠. 우리 성도들의 말이 이렇게 적당한 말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적절한 말, 예, 그리고 정직한 말이 되어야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십칠 절 또 다른 주제로 넘어가죠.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예, 언뜻 보면 우리가 흔히, 우리가 흔히 아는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죠? 수신제가 치국 평천하. 내가 내 자신을, 내 마음을 먼저 다스리고 가정을 먼저 평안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나라를 다스리고 천하를 평정한다. 그래서 순서가 이렇게 안에서부터 바깥으로 나가는. 근데 여기서 보면 이제 밖에서 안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게 그 얘기가 아니고 먼저 이 얘기는 이제 내 집을 세울지니라. 집을 세우는 데 있어서 어, 어, 정말 순서가 있다는 것이죠. 집을 세우는 데 있어서 왜 그렇습니까? 집을 세우면은 뭐가 필요하죠? 집을 세우는 데는 그냥 결혼만 한다고 집이 세워지는 게 아니죠. 가정이 세워지는 게 아닙니다. 그죠? 예. 뭐가 필요하죠? 예. 가정을 세우려면은 예. 거기에 따르는 아, 그런 코스트가 있어요. 그죠? 코스트가 있어요. 뭐 식솔들이 있으면 식솔들을 먹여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밖에서 일을 잘 하고 그리고 밭에서 준비를 하고 그래서 이 가정, 가족들을, 식솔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런 정말 아, 일을 열심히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먼저 갖춰야 된다. 오늘날로 말한다면 결혼 전에 남자가 또는 여자가 아, 그 가정을 세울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직장을 잡고 아, 그렇게 해서 능력을 갖춰야 된다. 그렇게 얘기를 한다고 볼 수가 있죠. 아, 인생에서 바른 순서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아, 그것이 이제 아, 그런 어떤 결혼뿐만이 아니겠죠. 그죠? 우리가 창세기 이 장에도 보면은 아담이 아, 하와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그를 영육간에 먼저 준비시키지 않습니까? 예, 영적으로 하나님과 온전히 그런 정말 아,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앞에서 소명을 가진 사람으로서 예, 모든 동산을 다스려야 되는 그런 하나님 앞에서의 그런 정말 소명을 먼저 알고 그 다음에 정말 그런 어떤 지적인 능력을 가지고 동물을 다스리고 그 다음에 그가 가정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도 우리가 확장해서 생각해 볼 수가 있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아, 그, 아, 참, 이, 아, 우리 젊은이들을 생각해 볼 때 그들이 가정을 세우기 전에 먼저 여러 가지로 서로가 잘 준비가 되어져야죠. 그죠? 그래서 어떤 성숙한 어떤 그런 독립된 어떤 인격체로 세워진 다음에 그 다음에 가정이 세워질 수가 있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가정을 세우는 데 있어서 아, 코스트가 따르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잘 공급해 줄 수 있는 그런 어, 능력이 먼저 있어야만 아, 정말 건강한 가정이 세워질 수 있다. 우리 자녀들을 또한 그렇게 잘 준비를 시켜서 또 이제 아, 적정한 또 나이에 또 결혼하게 되고 그렇게 또 인도해야 되겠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법정의 이야기와 말과 또 일터의 이야기 이렇게 한 번씩 나왔는데 똑같은 순서로 다시 한번 반복이 됩니다. 반복이 됩니다. 이십팔 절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예. 증인의 이야기 나오니까 법정의 이야기죠, 다시. 그죠? 그래서 위에는 공정한 재판, 아, 재판장의 입장에서 공정한 재판을 얘기했다면은 여기 이십팔 절은 예, 증인의 입장에서 예, 이웃이 그렇지 않아도 정말 아, 너무나 밉보였는데 어, 옳거니 잘 됐구나. 그래서 이웃을 아, 대항해서 대적해서 그냥 자청해서 까닭 없이 어떤 법적인 그런 의무도 없는데 까닭 없이 그 사람한테 아, 해를 끼치기 위해서 입술로 속이지 말라. 우리가 앞에서도 여러 번 그런 그 거짓 증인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아, 정말 미워하시는 예닐곱 가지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죠? 예, 망령된 입술, 거짓되고 망령된 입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죠. 근데 그런 일을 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이웃이 아, 정말 밉다고 해서 예, 법정에서 가서 아, 거짓 증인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십구 절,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그런 나쁜 동기를 가지고 어, 자청해서 거짓 증인을 하지 말아라 라고 얘기합니다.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는 것은 하나님 몫이죠. 하나님께서 하셔야 돼요. 우리는 절대로 내가 행한 대로 다른 사람에게 내가 그대로 갚아줄 거야. 예, 그거 잘 못 지킵니다. 우리는 항상 되로 받았으면 말로 갚아야지 직성이 풀리기 때문에 항상 악을 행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우리가 교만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스스로 하겠다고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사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뭔가 아, 이웃이 나한테 뭔가 잘못한 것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그것을 앞에서는 뭐라 그랬습니까? 악을 스스로 갚지 말아라. 여호와를 기다리라. 우리가 이십 장 이십이 절에도 나와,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악순환, 예, 보복의 악순환, 예, 우리가 제가 오늘 아침인가 어저께 또 봤더니 가자 지구에 또 폭격을 또 시작했더라고요. 이스라엘이. 그 서로가 보복이 계속 끊임없이 일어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도대체 어디가 먼저 시작되었는지 이 해결책이 보이지 않는 그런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사회가, 이 공동체가 건전하게 건강하게 설라면은 이 재판석도 정말 이 공정한 재판, 그래서 정의가 살아있는 그런 칼날이 살아있는 그런 법정도 있어야 되지만, 또한 이 정말 이 사람들이 서로 간에 그렇게 서로가 정말 계속해서 원수를 갚으려고 하고 보복을 하려고 그러고 끊임없이 그것이 악순환이 되는 그 모든 것들이 계속 지속되는 것은 정말 아, 너무나 정말 그 사회가 불안한 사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정말 건강한 사회가 되기 위해서는 살아있는 정의의 칼날도 필요하고 복수의 악순환을 철폐하는 그런 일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일터 이야기로 또 넘어가죠. 네, 아, 아, 참 말, 말 얘기죠. 그래서 위에가 사실 그것이 연결되어지는 말이죠. 그죠? 그래서 그런 거짓 증언의 이야기, 말과 연결되어져서 그것을 하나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 그, 아, 일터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그것이 이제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 이야기죠. 예. 사실 앞에 이제 이십칠 절은, 아, 이제 순서, 인생의 제대로 된 순서, 그 순서를 잘 따라가면은 정말, 아, 그 제대로 인생을 세울 수 있는가 반면, 이 삼십 절부터 삼십사 절은 게으른 자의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래서, 어, 그, 아, 참 인생을, 아, 이렇게 정말 망하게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게으른 것에 대한, 아, 강한 그런, 아, 그, 아, 경고라고 볼 수가 있죠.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예, 지나면서 관찰했어요. 그죠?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 하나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포도원을 유업으로 받은 것 같습니다. 이거 얼마나 큰 재산입니까? 그죠? 밭, 밭을 정말 유업으로 받는 것도 그렇고 포도원을 유업으로 받는 것도 굉장한, 아, 그런 축복이죠. 근데 지나가면서 봤는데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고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다. 더 나아가서 돌담이 무너져 있었다. 마치 가시덤불과 거친 풀이 공격을 해서 멀쩡한 돌담이 무너진 것처럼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얼마나 그것을 그냥 내버려뒀으면은 그냥 포도원이 완전히 그냥 뭐 가시덤불로 덮여 있는 것이에요. 그죠? 거기에서 그냥 사자가 나올 정도로 그렇게 그냥 내버려뒀습니다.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그것을 지나면서 보았는데 그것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거기에서 생각이, 깊은 생각이 있었고 거기에서 훈계를 받은 것이죠. 그래서 그 훈계를 얘기해 주는 것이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이죠. 아버지가, 예, 지혜로운 아버지가 지나면서 남의 포도원을 보면서 보고 깨달은 것을 아들한테 알려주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 군사같이 이르리라. 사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은 육 장 십 절, 십일 절에서 나왔던 이야기입니다. 예, 거기서 나왔던 이야기인데, 아, 그 얘기를 다시 한번 그 개미, 개미한테 이야기하면서, 그죠? 개미한테 가서 배워라. 그때 나왔던 얘기죠. 그래서 너가 이렇게 게으름을 피우면은 좀 더 자고 좀 더 졸고, 그것이 뭐 그냥 내가 뭐 계속 자겠습니다, 이건 아닙니다. 조금만 더 자겠습니다. 이제 게으른 자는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일을 하지 않는 거죠. 아, 그렇게 한다면은 결국에는 아, 빈궁이 또는 곤핍이, 가난이 강도같이 군사같이 너한테 굉장한 무력을 행사하며 공격적으로 폭력적으로 너한테 임해서 마치 정말 기생하듯이, 기생충이 갉아먹듯이 너의 재물을 다 갉아먹을 것이다. 그렇게 이제 훈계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빨리 정신 차리고 깨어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포도원을 아, 유업으로 받은 거 엄청난 거예요. 그죠? 아, 근데 게으름이 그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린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참 이 세상에는 이제 여러 가지 그런 어, 자연의 물리적인 법칙이 있어요. 그죠? 뭐 중력, 만유의 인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런 거. 아, 근데 이제 여기서 보면은 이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어떻게 가만히 놔두면은 이렇게 그냥 거기에 포도원에 포도가 맺히고 그냥 이렇게 정말 풍성한 수확이 있으면 참 좋겠는데 그렇지 않은 거예요. 그죠? 가만히 놔두면은 중립이 아닙니다. 중간만 가는 게 아니에요. 그죠? 왜 자연은 가만히 놔두면 이렇게 망가질까요? 우리도 <laughs> 교회 요번에 지난번에 청소했지만 말이죠. 교회 안 쓰면은 그냥 더 이렇게 가만히 망가지지 않고 오히려 그냥 잘 유지가 돼야 될 것 같은데 여기저기서 잡초가 자라고 말이죠. 그냥 망가집니다. 물건은 써야 돼요. 그죠? 안 쓰면 망가집니다. 그게 왜 그럴까요? 그게 자연의 법칙 중에 하나예요. 예, 자연의 법칙 중에 하나가 가만히 놔두면은 무질서도가 증가해요. 예, 엔트로피가 증가한다. 그렇게 얘기해요. 과학적으로는.
예, 그렇죠. 우리가 집안은 가만히 놔두면은 그냥, 그냥 그대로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니죠. 거기에 먼지가 쌓이고 점점 더 이렇게 무질서해집니다. 여기도 포도원을 가꾸지 않으니까, 예, 거기에 땀을 흘리면서 애를 쓰면서 거기에서 정말 그 잡초를 제거하고 이렇게 가꾸지 않으니까 거기에 그냥 무질서가 그냥 확 올라갑니다. 엔트로피가 올라갑니다. 가시덤불이 그냥 전부를 그냥 덮치고 거친 풀로 돌담이 무너지고 그렇게 망가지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혹시 태만해서 게을러서 그렇게 너무나 소중한 포도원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죠? 그거 소, 소유한 사람들 몇 명 안 돼요. 그리고 포도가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죠? 굉장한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그런 굉장한 하나님의 축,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축복인데 포도원과 같은 것인, 것인데 우리의 그런 육체적인 태만이나 영적인 태만 때문에 점점 더 망가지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 봐야 되겠죠. 그렇죠. 그것이 우리의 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가 서로가 너무나 너무나 참 서로 그리워하고 사랑하고 그래서 서로 만나서 결혼해서 이런 귀한 가정 그냥 놔두면은 포도원처럼 망가집니다. 오늘 이 얘기처럼. 우리 부지런히 가꿉시다. 땀을 흘려야 돼요. 서로가 노력해야 돼요. 서로가 사랑하고 더 노력하고 그래서 귀한 가정을 더 세워나가야 됩니다. 자녀를 잘 그렇게 세워나가야 됩니다. 우리의 일터는 어떻습니까? 죽지 못해서 나가서 일합니까? 아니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포도원입니다. 아멘? 포도원이에요. 우리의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포도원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열심히 가꾸면 거기서 귀한 포도를 따서 우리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에요. 우리가 게을러서 영적인 태만으로 그냥 썩히고 있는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이 보면서 야, 저 아까운 곳을 저렇게 망치, 망치고 있네. 그렇게 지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의 이웃이나 또는 우리의 인생 자체를 그렇게 우리가 혹시 하고 있지 않은가 돌아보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또 하나님 앞에 또 귀한 지혜를 얻읍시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아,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일에 종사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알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말이 적절한 말로, 적당한 말로 대답하는 그런 입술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아, 참, 아, 이웃을 해하려고 하는 그런 아버지 말이 아니라 이웃을 세우는 말, 아버지 정직한 말, 더 나아가서는 아버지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정말 아버지 아, 열심히 성실하게, 근면 성실하게 부지런히 또 아버지께서 주신 귀한 아버지 포도원과 같은 귀한 아버지 그런 아, 일터를 열심히 열심히 가꾸고 그 일터를 통해서 많은 소출을 내고 그래서 열심히 집을 세우고 가정을 세우고 아버지 또 아, 참 공동체를 세우는 그런 정말 귀한 주님의 자녀들 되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아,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우리의 또 게으름을 또 일깨우시고 우리 안에 있는 또 아버지, 아, 참 그런 참 받은 대로 또 갚, 갚고 싶은 그런 아버지 마음도 또 아버지 이렇게 정말 아버지 또, 아, 또 내려놓게 하시는 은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 정말 교회 한 사람 한 사람 더욱더 아, 삶에 질서가 잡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안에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아버지 가시덤불이나 아버지 거친 풀이 있다면은 오늘 제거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다시금 정말 용기를 내고 땀을 흘려서 아버지 열심히 열심히 가꾸게 도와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의 가정을 가꾸게 도와주시옵시고 주님의 주신 귀한 공동체를, 아, 저 교회 공동체를 세우게 도와주시옵시고 우리의 이웃을 또한 그렇게 열심히 세워나가는 그런 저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곳이 사람 살 곳이 되게 도와주시고 아버지 그래서 우리의 자녀들이 안전하게 정말 아버지 더 풍성하게 하나님의 정말 은혜를 누리며 아버지 더욱더 정말, 아, 정말 사, 세상으로 사회로 뻗어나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올 때에 예수님의 이름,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